안녕하세요, 사장님.
반갑습니다.
어디 계신 누구시죠?
예, 부산 사상구 감전동에 위치한 바이크 매매 상사 오토바이쟁이 대표 박대현입니다.
네, 아니 오늘 또 뭐가 바뀌었는데요, 사장님?
네, 좀 더 화사하게 우리 구독자님들 오토바이를 보는데 좀 더 선명하게 하기 위해서 바닥을 시공을 했습니다.
이야, 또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네, 훨씬 보기 좋습니다.
네, 원래 기존에 있던 우레탄을 이제 그 위에 이제 바닥을 시공을 해서 좀 더 깔끔하게 보이기 위해서, 원래 그 전에 있던 오토바이 바이크들 정말 깨끗했는데 초록색깔 우레탄 바닥 때문에 그것을 다 이렇게 영상에 담아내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보완하기 위해서 이렇게 저희가 바닥을 시공을 했습니다.
네, 보기 너무 좋네요, 사장님.
네.
자, 오늘 또 가져오신 물건 어떤 바이크인가요?
자, 오늘의 소개시켜 드릴 바이크 할리데이비슨 다이나 슈퍼글라이드 커스텀 모델입니다. 자, 다 함께 보시죠.
네, 할리의 성지답게 또 할리를 가져와 주셨네요.
네, 이 차량 2014년식입니다. 2014년식이고 키로수는 33,000km입니다. 연식에 답게 또 키로수도 너무 짧게 탄 바이크라서 오늘 영상 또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2014년식 마지막 연식 모델입니다.
네, 이제 튜닝 상태랑 외관 상태 함께 보러 가실게요.
네, 알겠습니다. 자, 다 함께 보시죠.
네, 앞쪽부터 먼저 보실게요.
네, 앞쪽부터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얼마나 깨끗한지 자, 한번 살펴봐 주십시오. 일단은 전체적으로
이야, <laughs> 진짜 대박입니다.
깨끗하죠.
네, 너무 광빨이 장난이 아니에요.
네, 강빨도 많을 뿐더러 상당히 관리가 잘 되어 있는 게 보입니다. 그리고 앞쪽 헤드라이트부터 보실 텐데요. 총알 헤드라이트. 자, 할리 데이비슨의 기본 튜닝, 이 헤드라이트가 또 총알로 튜닝이 되어 있습니다.
자, 앞 휀다 한번 보시겠습니다. 앞 휀다 보시면은 슈퍼글라이드 14년식 답게 여기 투톤 컬러로 여기는 중간에는 밤색, 겉에는 와인색으로 이렇게 투톤, 쓰리톤이네요. 중간에 여기 금색 라인 띠까지 보이시죠?
네.
쓰리톤으로 이렇게 라인을 탁 줘서 깔끔하게 색상이 돋보이게 도색이 되어 있습니다.
네, 좀 고급진 색상인 것 같아요.
네, 좀 고급져 보이고 그런 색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핸들 상태 한번 보시겠습니다. 할리데이비슨 그립, 그리고 스위치 뭉치, 그리고 마스터 실린더 캡까지 all 크롬입니다.
크롬으로. <gasps> 마스터 실린더까지 또 크롬으로 돼 있네요.
네, 그리고 브레이크 레바, 클러치 레바 싹 다 크롬이고요. 핸들까지 싹 다 크롬입니다. 너무나도 정말 깨끗하고 제가 들고 오는 제품 역시 깨끗한 제품들만 정말 들고 오고 있습니다.
이야.
최상급, 우리가 한우 1등급 한우 A++처럼 플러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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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만 들고 오고 있습니다. 제가 엄선해서 들고 오겠습니다. 예.
네, 아, 진짜 너무 깨끗합니다.
네, 이게 영상이라서 깨끗한 게 아니라 실제로 보시면 더 깨끗해요.
더 반짝거려요, 실제로 보면.
네, 그리고 다음으로 기름 탱크 부분 한번 보실게요. 기름 탱크 보면은 여기 이제 할리데이비슨 로고가 있고요. 기름 탱크 도장 상태도 상당히 양호합니다.
와, 이거 약간 밤색인가요, 얘도?
네, 이것도 보시면은 밤색이에요.
네, 밤색 같네요.
아우, 예리하시네요.
네.
밤색이고 여기는 이제 와인색이라고 하시면은 좀 맞고, 그 다음에 중간에 똑같이 여기 골드띠가 이렇게 또 둘러져 있죠.
네.
쓰리톤 색깔로.
딱 적절한 색상 조합이 진짜 예뻐요.
그리고 하나보다는 또 이렇게 색상이 여러 개 조합이 돼서 기름 탱크 라인도 정말 고급스러워 보이면서도,
그쵸? 네, 기름 탱크 상태 좋고요.
네,
다음으로 계기판 보실게요.
계기판 한번 켜보겠습니다. 키로수 확인하셔야죠.
네.
자, 아까 33,000km라고 했는데 넉넉하게 잡아서 말씀드렸고요. 32,960km입니다.
네, 32,960km 확인했고요.
네, 상당히 연식 대비해서 짧은 키로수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거는 제가 장담합니다.
네, 다음으로 엔진 부분 보실게요.
엔진 부분 살아있습니다.
진짜 장난 아닙니다.
<laughs> 살아있고, 이 지금 저희가 비칠 정도로 엄청나게 깨끗하게 관리가 또 엄청나게 잘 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네, 몇 시간 전에는 이 정도까지는 아니었다고 들었는데 제가 <laughs> 사장님 또 결백증 아니십니까?
<laughs> 예, 제가 이 전차주가 결백증이 아니라 제가 결백증입니다. 예.
그 면봉 관리도 하신다고 소문 들었기 때문에.
<laughs> 네, 엄청나게 제가 공을 들여서 오늘 이거 정확히 한 8시간 정도 닦은 것 같습니다.
이야, 진짜 그 보람이 있습니다, 사장님.
<laughs>
닦은 보람이.
왜냐하면 우리 구독자분님들께 이거 이제 소개하려면은 그 정도 아니면은 이런 퀄리티가 나올 수가 없습니다.
그죠? 그쵸. 또 이거 구매하시는 또 구독자님도 만족하셔야 되니까.
정말 만족하실 겁니다. 자, 장담합니다.
네.
가보시면 여기 흡기 이제 이게 순정으로 되어 있고요. 위에 보시면 실린더 크롬으로 또 깨끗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 조금만 위에 더 비춰보시면 옆에 기름 탱크 상태 할리데이비슨 로고가 있고요. 전체적으로 또 탱크 상태도 찍힘 이런 거 일체 없이 전체적으로 깨끗하고, 이건 진짜 신차는 아니지만은 진짜 신차처럼 관리가 됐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너무 깨끗합니다. 네. 그러니까요. 누가 14년식이라고 믿겠습니까?
이거 7년 지났습니다. 지금 이제 8년차, 8년 차입니다 이제. 그 다음에 오른쪽 보시면은 엔진 가드가 이렇게 또 크롬으로 싹 다 되어 있습니다.
아들.
그 다음 발판 하이웨그 peg, 발 올리면서 탈 수 있는 하이웨그 peg가 되어 있고요. 그 다음 여기 컵 홀더.
또 커피 한 잔 또 꽂고 타실 수 있게.
네. <laughs> 바이크 타고 방방방 달리면서 이제 아메리카노 한 잔씩 마시면서 이제, 예, 잠도 깰 겸, 예, 컵 홀더 저기 있고 여기에 끼우시고 이제 물 드시면서 운전하시면 됩니다.
<laughs> 그게 또 간지죠. 그죠? 됩니다.
여기 보시면 여기도 크롬으로 되어 있고 머플러 또 배기 라인이 이렇게 탁 도드라져 있습니다.
야, 머플러도 깔끔하네요.
머플러도 깔끔하고 제일 중요한 거는 머플러 메이커가 프리덤, 예, 프리덤이라고 할리데이비슨 이제 머플러 전용인데 이게 궁합이 참 잘 맞습니다.
네. 프리덤. 이야, 전용이면 뭐 말 다 했죠.
네, 그리고 구조 변경까지 되어 있습니다.
이야, 구조 변경까지.
구조 변경이 되어 있으면 어떻다? 경찰이 와도 방방방 거려도 된다. <laughs>
<laughs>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 구조 변경까지 되어 있고요.
네.
네, 다음으로 가방 보실게요.
네. 가방 보시면은 가죽 가방으로 되어 있는데 상당히 신품처럼 굉장히 깨끗합니다.
가방 너무 깔끔하다.
깔끔하죠.
네.
그리고 가방이 양쪽으로 달려져 있습니다. 보시면은 여기 이제 헬멧도, 자그마한 헬멧도 많이 들어가고요. 가방이 엄청나게 커요, 사이즈가.
그러니깐요.
네, 사이즈가 엄청나게 크고, 그 다음에 이 뒤쪽에 보면은 또 자그마한 이제 물품을 또 넣을 수 있는 이 휴대용 또 가죽 가방이, 미니 가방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네, 또 여기도 미니 가방이 있고요.
네, 여기도 미니 가방이 있고요. 군데군데 막 달려 있고, 이제 퀄리티를 보시면은 여기 보십시오. 이런 해골 같은 것들 디테일 좀 디테일하죠, 생각보다.
네, 해골 너무 귀엽다.
예, 사나이 보고 귀엽다뇨.
<laughs> 제 눈엔 귀엽네요.
<laughs> 아, 그래요?
<laughs> 네, 일단 수납 공간도 넉넉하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laughs> 네네. 다음으로 멀티 등받이. 자, 이거
이야, 이거 진짜 꿀인데.
정말 꿀이고, 이거 있으면 두 분에서 그냥 편하게 타실 수 있습니다.
네. 그러니깐요. 저도 이거 편안한 거 알거든요.
이거 대략 또 50만에서 한 80만원 사이.
와, 역시.
<laughs> 엄청나게 비쌉니다.
네, 근데 값어치 하는 것 같아요, 진짜.
값어치는 합니다. 왜냐하면은 이거를 이제 뒤로 제껴서 tandem자 등받이로 만들고, 이거를 혼자 탈 때는 여기 본인 등받이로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도 쿠션이 상당히 좋아요.
네. 그니까요.
또 편해요.
완전 폭신폭신.
네, 푹신하고 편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저기 형님, 동생분들, 우리 삼촌들, 예, 보시면은 이제 옆에 계시는 사모님이랑 같이 타실 때 이렇게 제끼고 이렇게 또 운행하셔도 참 좋습니다. Good입니다, 진짜로 이거는.
<laughs> 네, 시트 상태도 일단 너무 좋고요.
네, 시트 상태 보시면은 또 깨끗합니다.
진짜 흠집 하나 없습니다.
네, 저희 손에 들어오면은 그냥 다 깨끗해집니다. <laughs>
원래 깨끗한 거 아닙니까, 사장님?
이거는 사실 원래 조금 깨끗했는데 저희 손에 들어오면 그냥 다 깨끗해집니다.
아, 네.
그냥.
네, 결벽증 사장님 덕분에 네, 깨끗한 거 다들 참고해 주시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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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리어 부분 한번 보시겠습니다. 리어 부분 보시면은 번호판 다는 거, 그 다음 깜빡이 상태 참 깨끗하죠. 그 다음에 리어 램프 이제 LED로 해가지고 튜닝 램프가 되어 있습니다.
네.
자, 반대편 가방 한번 보시겠습니다. 또 할리데이비슨 가방이 또 큼지막하게 또 달려 있습니다.
네, 반대편 가방 또한 너무 깨끗하고요.
네, 상당히 깨끗하고 디자인이 저는 개인적으로 할리 가방 중에서 이거 해골 스컬이 들어간 거, 이거를 굉장히 추천해 주고 싶어요.
네, 또 할리의 상징 아닙니까?
네, 해골이 할리 데이비슨의 상징이죠.
해골. 그죠?
깔끔하면서 이런 디테일을 보시면은 정말 진짜 가방이 가죽이 또 두꺼워요. 보시면은 엄청나게 가죽이 두껍고 질기고, 저는 이런 가죽 가방을 여기 사이드백에 다시는 걸 굉장히 추천드립니다. 다음 primary 커버 한번 보시겠습니다. 통크롬으로 해서 정말 깨끗함을 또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야.
위에 보시면은 홈 커버 또 크롬이 되어 있고요.
네.
보시면은 이 차량 전체적으로 깨끗하고 정말 흠잡을 곳이 많이 없습니다. 물론 중고 오토바이다 보니까 흠이 어느 정도 있을 수는 있는데 전체적으로 굉장히 깨끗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밑에 발판 보시면은 이렇게 또 튜닝을 싹 다 해놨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이제 하이웨이 peg 반대편이랑 똑같이 장착되어 있고, 또 엔진 가드까지 깔끔하게 또 되어 있습니다.
엔진 가드. 네, 다음 소모품 보실게요.
네, 또 소모품 또 중요한 부분이죠. 소모품 한번 보시겠습니다. 앞타이어 70% 정도 남아 있습니다.
네.
그리고 앞 패드 50%가량 남아 있습니다. 뒷타이어 한번 보시겠습니다. 뒷타이어 60%가량 남아 있습니다. 뒷패드 60에서 70%가량 남아 있습니다.
네, 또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실 테지만 또 모르시는 분들도 많으시니까 혹시 이 바이크는 높이가 어느 정도 되는지, 또 시동 소리는 어떤지 한번 보여주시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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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또 할리데이비슨 하면 배기음과 또 시트 이런 것도 필수적으로 저희 영상 실시간으로 이렇게 바로 제가 앉아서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동 한번 걸겠습니다. 시동 큐.
이야, 뭐 할리랑 찰떡 머플러라서 그런지 또 소리가 너무 좋네요.
할리 데이비슨과 프리덤 머플러 참 궁합이 참 좋습니다. 우리 4살 차이면은 궁합이 좋은 것처럼 할리 데이비슨은 프리덤 머플러 궁합이 너무너무 좋습니다.
그쵸?
그리고 보시면은 이제 머플러 제일 중요한 거는 구조 변경이 또 한 번 더 돼 있다는 거 강조드리겠습니다.
네, 원래 구조 변경 비용도 좀 비싸잖아요.
아, 네. 구조 변경의 비용이 차마다 조금씩 다르거든요, 가격이. 근데 대부분 할리 데이비슨 구조 변경 가격은 한 40에서 50만원 정도 사이 왔다 갔다 하고, 이제 뭐 흡음재가 들어가 있다든지 이제 안에 구성이 어떠냐에 따라 60만원, 70만원까지도 나올 수 있습니다.
네, 이제 또 중고 바이크의 가장 중요한 하자 부분.
네. 네. 제일 중요한 하자 부분, 저희 오토바이쟁이 채널에서는 하자 일절 속이는 거 없습니다.
네, 이실직고 하러 가보시죠.
네, 샅샅이 한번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laughs> 자, 하자 부분 말씀드리겠습니다. 엔진 가드 쪽에 이런 세세한 기스들, 아마 요 정도는 제자리 입공이라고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머플러 쪽 한번 보시겠습니다. 머플러 쪽 보시면은 여기 크롬 도금이 약간 좀 벗겨진 게 보일 수 있는데요. 아마 백화 현상이 일어나서 이 크롬이 벗겨진 것 같습니다. 자, 다음으로 슈퍼글라이드 커버 밑에 쪽에 보시면은 무광으로 된 커버가 있는데, 여기 부분도 군데군데 생활기스, 기스, 장기스들 이런 존재 있음을 알려드립니다. 뒷부분 한번 보시겠습니다. 리어 휀다 쪽에 이런 도색 까짐이 조금씩 조금씩 여기 군데군데 있음을 알려드립니다. 이런 부분은 이제 스티커를 붙인다든지 이렇게 센스 있게 할리 데이비슨 마크로 가린다든지 이렇게 보수를 저희가 해드리거나 아니면은 이제 센스 있으신 분들이 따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자 부분 잘 보셨습니까?
네, 사장님 하자 부분 설명까지 너무 잘 해주셔서 잘 봤고요.
네네. 네.
근데 진짜 너무 궁금한 게 있는데
어떤 거 말씀하십니까?
이렇게 깨끗한 바이크는 도대체 어떻게 가져오시는 건가요?
네. <laughs>
어디서?
자, 뭐 그런 걸 다 알려주실 수는 없습니다, 사실. 근데 엄청 제가 성격이 참 그래요. 정말 깔끔한 것만 들고 오고 싶고 깔끔한 것만 제가 판매를 하고 싶습니다, 사실. 엄청 더러운 것도 뭐 매장에 있을 수도 있지만은 더럽다고 해서 그 오토바이가 계속 더러운 건 아닙니다. 누구 손에 거쳐가느냐에 따라 환골탈태를 하는 겁니다. 우리 사람도 마찬가지지 않습니까? 어떤 사람을 만나냐에 따라 인생이 달라질 수도 있는 거고, 그 사람한테 또 좋은 조언을 받아서 더 성장할 수도 있는 거기 때문에 저는 제 성격이 제가 탄다고 생각하고 매입해오고 팔기 때문에 제 눈에 이쁘면은 구독자분들 눈에도 이쁘다고 생각합니다, 사실. 그렇기 때문에 가져오는 절차가 굉장히 까다롭습니다. 그래서 확실히 믿으시면 됩니다.
그쵸. 바이크는 또 뭐 연식이 중요한 게 아니라 사실은 어떻게 관리되냐에 따라서 상태가 천차만별이기 때문에 네, 저도 그렇게 생각하고요.
네, 맞습니다. 네.
이제 마지막 이 바이크의 총평, 총정리
총평, 총정리. 좋은 말씀입니다.
네, 해주십시오.
네. 자, 할리데이비슨 다이나 슈퍼글라이드 커스텀. 자, 이 모델 너무나도 많이 알려져 있고 미국 영화라든지 아놀드 슈왈츠제네거가 또 탄 바이크가 맞고 연예인들도 정말 많이 타고 다니는 바이크입니다. 그리고 이 전체적으로 바이크 상태를 보시면은 정말 어디서 이 나올 평소에 볼 수 있는 그런 비주얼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7, 8년 지난 바이크들은 이렇게 관리하기가 상당히 어렵고 저희 손에 들어오는 즉시 저희가 디테일링부터 해가지고 싹 다 엔진오일부터 교환 다 해드리고 소모품도 점검을 싹 다 하고 하기 때문에 이렇게 깨끗하게 만들어지고 저희가 당당하게 팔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저희 오토바이쟁이 채널에서 판매하는 바이크 정말 싸게 저렴하게 판다고는 제가 말하지 않겠습니다. 그만큼 관리가 잘 되어 있고 돈이 덜 들어간다고는 제가 확신을 드립니다. 자, 다이나 슈퍼글라이드 커스텀 2014년식 33,000km, 구조 변경까지 완료, 튜닝 내역, 총알 헤드라이트, 핸드폰 거치대, 스위치 뭉치, 크롬 미러, 레바 싹 다 크롬, 그 다음에 핸들 그립, 엔진 가드, 프리덤 머플러, 양쪽 가방 해서 튜닝이 어마어마하게 많이 되어 있습니다. 튜닝 비용도 대략 한 1,000만원 미만대로 이렇게 왔다 갔다 되어 있고요. 제일 중요한 거는 가격인데요. 최종 가격은 1650만원입니다. 지금 나온 다이나 슈퍼글라이드 모델 중에서 가장 연식이 좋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 이상 모델은 없으며 제가 알기로는 14년까지 슈퍼글라이드가 나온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바이크를 찾으시는 분들이라면 저는 무조건 get 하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이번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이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더 좋은 바이크, 정말 깨끗한 바이크만 또 들고 와서 방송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